안녕하세요. 원주 새벽시장 구경가요입니다. 오늘은 팔월 십이일 월요일, 화요일 여섯 시 오십 분에 찾아뵙습니다. 오늘은 원주 오일장과 같이 열리는 날입니다. 오늘 아침 기온은 십구 도입니다. 갑자기 온도가 뚝 떨어졌습니다. 가을 날씨처럼 선선합니다. 그래서인지 오늘 손님이 옷도 상당히 두꺼워졌고 손님이 많이 나왔습니다. 전부 거의 긴팔을 입으신 분들이 많네요. 오늘 주요 농산물은 복숭아, 그 다음에 홍고추, 아사기고추가 되겠습니다. 어, 물론 옥수수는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네, 고추가 많이 나왔죠. 네, 알타리 무가 나왔네요. 네,
사 킬로그램가 아니고 오 킬로그램.
날이 선선해서 그런지 네, 손님들이, 어, 조금 많이 그렇게 나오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아, 어제 정도만큼 어, 손님들이 많이 나왔더군요. 네, 이 홍고추가 많이 나왔습니다. 아주. 음, 홍고추가 안녕하세요. 며칠 전만 해도 그 안에 한 이만 원씩 갔었는데, 어, 지금은 한 만 칠천 원까지 떨어졌습니다. 음, 사시다, 사셔서 햇볕에 말리면은 태양초가 되니까 아마 구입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.
이제 조금 이제, 이제 김장김치들을 얼추, 얼추 다 드셔서, 음, 지금은 이제 뭐 겉절이에서 김장 전까지 겉절이해서 드시는 분들이 많아서, 음, 배추도 상당히 많이 나가더군요.
어, 일로 여기 없어, 위에. 저 위로 올라갔어. 아, 여기, 몰라, 여기, 여기서 못하게 하니까. 그건 나도 모르지. 음,
지금 여기는 이제 홍고추를 아주 그냥 산더미처럼 쌓아놓고 파시는데, 네, 여기가 지금 가격대가 가장, 음, 저렴한 것 같습니다.
그러게 말이야. 만 칠천 원? 어, 내렸네. 이만 원씩이었었는데.
오늘은 여기까지 영상 스케치를 간단하게 돌아봤습니다.
음, 음.
네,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 내일 또 아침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